흑케인의 기준이 정확히 뭔데요? 십이 성에다가 야, 뭐 추업 나쁘지 않은데? 백이십일에다가 잠재 육 번 한 줄에다 에디 마력 한 줄. 이게 그러면 흑케인의 정석인가? 아, 직작하면 일억도 안 든대. 오, 진짜? 그럼 오늘 직작으로 한번 아케인 흑케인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십억으로 끝내기. 진짜 딱 십억으로 방어구 네 개를 노작 가격까지 합쳐서 다 작을 할 수 있을지 정확히 얼마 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퍼작 해가지고 한번 넘겨보도록 할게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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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laughs> 아, 아, 한 번만, 한 번만 더 하자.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운이. 잠깐만, 다시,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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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떻게 돼? 우와, 맛있다. 이 작밖에 안 남았어. 황망 때리고. <gasps> 아씨. <laughs> 이제 창고 넣을게요. 자, 이제 나머지는 직접 가서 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포스까지 잘 붙으면 사기다. 또 오늘 마침 썬데이 메이플이라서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맛있죠? 일단 노작 가격이 진짜 많이 저렴해져가지고 세 개 다 오천만 메소 근처로 샀습니다. 아, 저 망토 지금 블랙이었거든요? 블랙 케이프에서 아케인 쉐이드 흑케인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와, 장착만 해도 너무 맛있는데 그냥? 너무 세지는데 너무 세지는데 이거? 네, 장착해도 됩니다.
꽁앤꽁은 도대체 그동안 어떤 싸움을.
<laughs> 너 이백육십까지 어떻게 키운 거야? 지금 하기 전에 전투력 한번 볼까요? 삼백구십일만. <laughs> 얘부터 일단 장착을 좀 해볼게요. 어차피 다 직작을 할 거니까. 얼마나 올랐을까요? 오! 일단 백만이 올랐어. 벌써 세졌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는 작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추업을 하자. 아, 제가 일단은 장갑은 주운작으로 했으니까 나머지 부위 세 가지만 이제 놀끈작을 하면 되거든요. 케이프랑 슈즈는 팔 짝씩 하면 되고 숄더는 이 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총 십팔 짝이 필요하죠. 근데 제가 이십 장이 있으니까 잘 쓰면 되겠습니다. 떡작 갑니다. 그냥 저 안 보고 그냥 갈 거예요.
아, 마력 일, 인트 이, 마력 일에 인트 삼.
칠십 퍼센트보단 확실히 좋아. 수고! 마력 칠에다가 이십팔에다가 사십구. 사십구 올랐으니까 약간 삼십 퍼작 칠 짝 한 거랑 비슷하지 않나? 황망 안 바른 삼십 퍼 칠 짝급이랑 <laughs> 비슷하지 않나? <laughs> 됐어! 그 정도면 됐어. 만족.
아, 좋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작 완료했습니다. 나, 나쁘지 않았다. 추업을 좀 돌려볼까? 내가 추업을 좀 받을 수 있는 게 꽤 있긴 해요. 근데 여기 있는 건 건들지 않을 거야. 여기 있는 그냥 강화불만 던져도 되지 않을까? 유니온 코인샵도 있고 유니온을 먼저 쓰자. 온앤온앤온. 두 번째 라운드 들어갑니다. 나 원하는 거는 백 급은 넘어야 될 것 같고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어! 아, 깜짝이야. 구십육이네? 킵이라고요? 내눈급 킵? 그래, 일단 딴 거 한번 돌려보자. 아, 내눈급이라고 하니까 좀 기분이 이상한데? 케이프 한번 돌려볼게요. 이십사. 어! 일단 이거 쓰자. 백 급이에요, 백 급. 신발 한번 돌려보죠. 야, 내눈급이라니. 아, 더 돌릴 거야, 저거. 어? 구십오인데? 아, 돌려, 돌려. 너무 짜침. 지금 어차피 이거 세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삼 내눈급 뭐야. <laughs> 아, 열받아. 어? 야, 이거 괜찮지 않냐? 구십육에다 마력 사인데? 백십이 아니야, 백십이? 자, 일단 놔두고요. 어? 그러면은 얘를 다시 돌려볼까? 구십육 좀 짜치는데 이거 돌려보죠. 어! 아씨, 미친! 아, 짜증나! 아, 행운이 넘쳐나네, 행운이 넘쳐나. 진짜 열받는다. 아! 또 덱스가 이 자식이. 코인 잡으러 가자. 솔직히 영화물이 좀 더 맛있지 않았어요? 아, 제가 원래 잘하는데 오늘 좀 약간 힘이 없네요. 왜 안 되지? 됐어! 됐어! 백이십사입니다. 이거 쓸게요. 나쁘지 않아. 이제는 이제 잠재랑 스타포스를 달아야 되는데 스타포스를 먼저 달까요? 팔 점 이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개를 다 십이 성까지 올릴 건데 돈이 얼마나 들지 모르겠네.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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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잠깐만요. 아, 이상해요. 스타포스 이상해요. 아, 됐다. 하... 오, 좋아요. 한 걸음만 더. 아! 안 돼! 제발! 안 돼! 한 번 하는데 천삼백만 메소야. 겁나 비싸네, 진짜. 오오오, 좋아요. 십이 성에서 일단 멈춰봅니다. 요 정도. 얼마 썼냐? 팔 점 일억이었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오천만 메소 좀 안 되게 쓴 것 같은데? 거의 이억 안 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네 개 부위 십이 성까지 다 완료했거든요. 스타포스? 근데 팔 점 일억으로 시작했는데 일 점 팔억에 끝냈습니다. 와, 진짜 싸다. 제가 십억에서 시작했는데 그러면 아직 사억도 안 쓴 거야. 잠재를 이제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잠재가 스큐로 돌릴 거거든요. 스큐가 훨씬 싸잖아. 어, 잠재 비용이 좀 비싸구나. 어, 일단은 애잠이랑 이거 스에잠 좀 사보죠. 메이지 글러브도 한번 볼게요. 과연. 핫! 오, 야야야, 에디 마력 십 맛있고. <laughs> 에디의 마력 십이 붙었고요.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두줄두줄이라서 인장 써야 되는 거는 조금 킹받는데 어, 저렇게 나와주면 아주 thank you하죠. 두 번째 거.
아, 야, 근데 두줄두줄 뭐야 이거? 킹 받네요. 오, 럭 구 퍼. 맞아, 뭐 인장 뭐 코인샵에 있으니까 사소해. 그렇죠, 인장 개 많아요. 껴줍니다. 딸깍. 아, 이거, 어우, 실패도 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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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게 하네 진짜. 아, 왜 그래? <laughs> 진짜. 야, 세 번 실패 에바잖아. 에? 이거 진짜 주작이야. 나 네 번 실패했어 지금 연속으로. 아니, 나 지금 팔십 퍼센트 네 번 실패했다고? 이번에 안, 안 되면 진짜 신고합니다. 어, 됐다. 어, 야, 신고한다고 협박하니까 됐어. 아, 다행히 완료되었고요. 자, 일단 장갑부터 한번. 잠재 원래 생각했었던 게 육 퍼센트 한 줄만 나와도 그냥 완성이었거든요. 근데 하다가 구 퍼센트가 나오면 이득인 거야. 어, 뭔지 알죠? 잠재는 육 퍼센트 한 줄만 띄우면 됩니다. 그리고 에, 에디는 마력 한 줄. 그냥 이렇게 한 줄 한 줄 띄우는 게 목표예요. 이게 또 돌리는데 그 감정 비용이라는 게 있어서 매우 비쌉니다. 사실 지금 잠재능력 재설정 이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여기다 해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 하면은 한 번 돌리는데 천팔백만 메소야. 너무 비싸. 물론 장점이 있어요. 여기서 돌리면은 에픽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 유니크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고 전이랑 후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남아도는 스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이렇게 한 줄 나오면 끝입니다. 이거 킵해볼게요. 두 번째. 맞아, 육 퍼 원래 잘 떠요. 특히 첫째 줄에, 첫째 줄에 진짜 잘 떠. 아, 놀릴 것 같은데 이거. 아, 진짜. 뭐 하나 발음 잘못하면은 바로 득달같이 첫째 줄. 아니, 은근 육 퍼센트 안 뜨는데? 이거 출혈이 너무 큰데요? 아, 얘 아닌가? 얘 잠깐 멈췄다가 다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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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이건 아니잖아. 아, 로쿠퍼 진짜. 잠깐만, 이거 잠깐 스탑해. 아니, 너무 킹받네요. 숄더 한번 먼저 돌려보겠습니다. 아, 제발. 아니, 한 줄이. 오! 부스텔 맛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어? 뭐야 이거? 뭔데? 인트 육 퍼 세 번째 줄 뭔데? 이거 쓰자. 오, 이탈 너무 맛있고요. 럭 육 퍼까지 달달하게 가져갑니다. 야, 그러면은 망토 아까 인트 삼 퍼였거든? 돌려볼게요. 야! 이걸 주려고, 구 퍼 주려고. <laughs> 진짜. <laughs> 좋아요. 구 퍼를 제가 받았습니다. 아, 야, 근데 좀 비싸다. 구 퍼 좀 시게 쳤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잠재까지 띄웠고요. 자, 이제 에디 해야 됩니다.
아, 그불스웨크로 하자. 와, 천재네 진짜. 이걸로 돌려보자. 에디. 이거 공짜로 받아서 하면 되잖아. 우리 메리들도 이거는 있을 거라고. 오십 개로 한번 이벤트 보상 받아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운이 좋게도 장갑은 제가 애들을 마력이 십이 그냥 자연 상태로 이대로 그냥 까버렸어요. 개이득이죠. 얘는 안 해도 되고 나머지 세 개만 하면 됩니다. 어? 뭐야? 두 번 만에 떴어! 아싸. 어깨 갑니다. 어깨도 마력 십 한 줄만. 어? 인트 육까지 준다고? 뭐지 이 개이득은? 아싸. 아, 이러면 인트 이 퍼센트도 돌리는 게 맞죠. 어! 님들 봤죠? 마력 십이 아니라 십삼입니다. 와, 보너스 스택까지. 와. 야, 이러면 나 다 한 거 아니냐? 끝났습니다. 제가 딱 십억 들고 있었거든요. 네 개 부위를 직작을 했는데 장갑을 선물로 내가 본캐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그 가격을 빼면은 한 사 점 칠억 정도? 그럼 지금까지 한 오 점 삼억 정도밖에 안 썼네요. 그리고 수큐랑 수행큐 쓴 것도 비용이 있긴 할 텐데 어 그거에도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얼마? 총비용 한 육억 정도로 컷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개 부위를. 그러면은 부위당 거의 한 일 점 오억 정도? 어, 너무 괜찮은데요? 꼈을 때 얼마나 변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삼백구십일만이었습니다. 여기서 새로 작한 걸 한번 껴볼게요. 오! 이백만이 올랐네요. 거의 일 점 오 배 올랐지? 가인스랑 이지 루시드까지 가능한 그런 스펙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흑인 이거 집착할만 하다! 십억 안 되는 돈으로 충분히 집착할 수 있고 이제 보장이 완벽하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흑케인 세트까지 완성을 하신다면 충분히 주간 보스 돌만하다.